예약 좌석은 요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앉으면 뭐 앉아도 되긴 되는데 오면 비켜줘야지. 하여튼 이런 일이 있었는데 앞에 할매가 옆에 승객이 핸드폰 하는 거를 좀 말렸던 것 같네요. 뭐 이래 뭐 대화하는데 시끄러웠는지. 할매 진짜 예민 보스네 했더니 콰이어트 존이네. 기차에 조용해야 되는 칸도 있네요. 콰이어트 존. 근데 뭐 하지만 그래도 연락 떠들고 또 가끔씩 막 맥주를 박스채 사놓고 마시고 뭐 이런 애들도 있거든요. 아, 그래.